자, 지금 에러가 나면서 진입이 안 되고 있는데 이 상태로 방치하면 윈도우가 뻑이 날 수 있습니다. 이상 없이 잘 돌아갔으니까 이걸로 잘 써도 될 것 같은데 좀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자, 메모리 보면 5600에 8기가라고 되어 있죠. 이게 Hynix A-die인 노트북 메모리가 지금 두 개가 꽂혀 있는 거예요. 컨버터로. 제가 당근에서 Hynix A-die 메모리 판매하는 걸 봐가지고 가서 사왔고요. 8기가 메모리가 16기가 메모리보다 clock이 더 안 들어가요. 그래서 16기가 메모리가 더 좋은데 어쨌든 지금 16기가 메모리를 저렴하게 확보를 못해서 일단 8기가 메모리 가져왔고요. 근데 어쨌든 8기가 메모리라고 하더라도 데스크탑 메모리 기준으로는 6000 정도는 들어갑니다. AMD에서. 그래서 오늘은 이 노트북 메모리를 컨버터로 연결했을 때 AMD의 sweet spot이라고 하는 6000 clock대에서 1대1로 과연 동작을 할지, 그 다음에 타이밍을 조여볼 수 있을지 그걸 테스트 해보려고 해요. 아직 5600 이상으로는 부팅을 안 시켜봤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메인보드가 X8702 타이치 OCF라는 보드고, 이 메인보드가 어느 정도의 스펙이냐면 에이펙스급 보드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수율 체크를 좀 해보니까 clock 들어가는 게 대략적으로 멘컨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판단하기엔 한 에이펙스 정도의 clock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9500F라는 CPU를 제가 계속 쓰고 있는데 그렇게 멘컨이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CPU를 가지고도 일단 메모리 수율이 따라줄 때 지금 이 메인보드에서 한 8400 정도는 무난하게 되는 걸로 지금 추정이 되거든요. 메모리 스펙이 따라주지 않으면 8000밖에 안 되긴 해요. 그래서 제가 8400이라고 얘기하는 걸 듣고 이 메인보드를 어떻게든 확보해가지고 8400을 딱 넣었는데 안 되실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메모리 수율과 멘컨 수율에 다 따라줘야 되는 거고, 멘컨 수율이 더 좋을 경우에 더 높은 clock도 시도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그런데 어쨌든 제가 이 9500F를 수율 뽑기를 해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멘컨의 CPU를 나중에 시간이 될 때 뽑기를 한번 해볼 생각이긴 한데요. 근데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거는 어차피 1대1로 AMD의 어떤 보드에서도 잘 돌아간다는 6000 clock 정도의 sweet spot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OCF 보드를 굳이 언급한 거는 이 메인보드가 여러분들 메인보드보다 조금 더 clock이 잘 들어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메인보드에서 6000 clock이 무난하게 되려면은 이 메인보드에서는 1대1이나 1대2인 거는 상관이 없어요. 이 메인보드에서 제가 clock을 대략적으로 한 6400 정도 주는 걸 성공하면은 그러면 여러분들 메인보드에서 6000 정도는 돌아갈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일단 clock 올려보고요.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해보고 어느 정도 한계 지점에서 이제 더 이상 안 들어가면은 그러면 6000 정도로 낮춰서 6000에서 타이밍을 조여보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Hynix A-die 기준이고 Hynix A-die가 아닌 다른 메모리 칩셋에 대해서는 또 overclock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지금 확보하고 있는 메모리는 삼성 4800 베이스인 8기가 메모리 2개, 하나는 가지고 있고 하나는 지금 배송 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나중에 테스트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전 영상에서 보셨던 램엑셀 12기가짜리 삼성 칩 베이스죠. 삼성 칩 베이스인 12기가짜리 clock은 4800 베이스입니다. 그 메모리 칩셋도 제가 테스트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마이크론 칩셋을 가지고 있는 TWSC 8기가짜리 2개, 그것도 제가 테스트 해볼 예정인데, 어쨌든 첫 영상으로는 좀 잘 되는 걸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Hynix A-die를 꽂아봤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일단 clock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페이스가 ASRock이기 때문에 ASRock 메인보드 특성을 좀 탈 텐데, 이런 전압이나 타이밍 특성 잡는 게 기가바이트 보드가 지금 해보니까 ASRock보다 쉬워요. 근데 이 ASRock 보드에서는 약간 좀 손으로 만져줘야 될 게 있더라고요. 안 그러면 부팅이 안 되거나. 어쨌든 일단 6000 clock 정도는 그런 걸 건드리지 않아도 들어가니까 일단 6000으로 잡고 다른 거 건드리지 않고 한번 부팅 시도 해볼게요. 저장하고 나가기. 6000 clock 지금 처음 시도해보는 겁니다. 자, 6000 clock 부팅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SODIMM, SODIMM이라고 되어 있죠. 노트북용 메모리라는 거고, part number 보면 여기 AGB죠. 이게 A-die라고 하는 겁니다. 중간에 66이라는 숫자는 이 8기가 모듈을 뜻하고요. Hynix 시금치 같은 경우는 part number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확인하면 될 것 같고, 지금 6000으로 부팅은 됐고요. 어쨌든 제가 여기서 안정화 테스트를 지금 돌리는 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clock을 더 올려볼 거기 때문에. 근데 일단 잠깐만 돌려볼게요. 여기서 돌리자마자 뻗으면은 이 clock을 못 쓴다는 겁니다. 근데 돌리자마자 뻗지 않으면 좀 더 clock을 높여볼 여지가 있다는 거죠. 부팅 가능 clock을 먼저 찾고 나서 부팅 불가한 clock을 기준으로 해서 그 clock보다 조금 하향시키면서 어느 정도 clock이 들어갈지를 감을 잡아보겠습니다. 제가 판단하기로는 OCF 보드에서 대략적으로 이 메모리가 6800 이상 부팅이 되면, 그러면 이 메인보드가 아닌 다른 메인보드에서도 한 6000 정도는 충분히 돌아가지 않을까라고 지금 판단 중입니다. 일단은 타이밍이 좀 풀려 있지만 대충 한 1분 이상 무난하게 돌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럼 clock을 더 올려볼게요. TM5 돌리는 거는 마지막에 내 목표 clock을 잡고 목표 타이밍을 잡고 안정화를 돌리면 되기 때문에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자, 바이오스 진입했고요. clock을 조금 더 올려볼게요. 이번에는 6400까지 한 방에 가보겠습니다. 이게 clock 들어가는 거 정도는 지금 1대1이든 1대2든 상관이 없어요. 한 개 clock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1대2로 넣고 6400으로 돌릴 겁니다. 저장하고 나가기. 자, 6400도 부팅이 됐죠. TM5 잠깐 켜놓고 6400에서부터는 이제 clock 테스트 하실 때도 MCLK, UCLK 비율을 1대2로 놓고 테스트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목표 clock이 6400이라고 하시면 이제 맹컨에 따라서 1대1이 가능한 CPU도 있을 거고, 그거는 CPU를 탑니다.
그래서 CPU가 과연 6400에서 1대1이 돌아가면은 그러면 6400에서도 1대2가 아니라 1대1로 넣는 게 좋은데, 만약에 CPU가 6400에 1대1이 안 돌아가는 맹컨 수율을 가지고 있으면 6400 clock 1대2로 쓰는 것보다 더 clock을 낮추셔서 1대1로 쓰는 게 더 좋으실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처럼 이렇게 타이밍이 풀린 상태에서 6400에 1대1이 문제없이 돌아간다 하더라도 타이밍을 조이면은 이 1대1에서 이 6400 clock 자체가 문제가 돼서 에러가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타이밍을 좀 조여보는데 뭐가 좀 잘 안 조여지는 것 같다. clock이 더 낮았을 때는 타이밍이 이 정도는 돌아갔는데 6400으로 환산한 타이밍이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안 들어간다. 그러면은 clock을 낮춰야 될 수 있다는 겁니다. clock 문제일 수 있어요. 자, 일단은 clock을 좀 더 올려볼게요. 6400 정도는 부팅이 됐다. 뭐 6400 정도 한 방에 됐으니까 좀 더 clock을 높여서 6800 시도를 해볼게요. 이게 되면 제 생각에 여러분들 메인보드에서도 6000 정도는 되지 않을까. 6800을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6800 부팅 무난하게 됐고요. SODIMM 메모리인 거 확인되죠. PM5 잠깐 켜놓고 이제 이걸 7000 clock으로 올려볼 건데, 제 경험상 데스크탑 메모리 기준으로, 노트북 메모리 말고요, 데스크탑 메모리에서 8기가 기준으로 Hynix A-die 시금치 메모리로 제가 테스트했을 때 이게 7000 또는 7200 clock 이상으로 잘 안 돌아가는 현상이 있었어요. 그게 제가 테스트한 지 한참 지나가지고 요즘 바이오스에서도 거기가 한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이 메모리도 8기가 모듈이기 때문에 사실 그 clock 한계점을 그렇게 높게 잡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7000 clock 시도해보고요. 그 다음에 잘 되면 조금 더 올리는 식으로 이렇게 가볼게요. 일단 7000 clock으로 200 clock 정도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종료하고 바이오스로 진입을 해볼게요. 자, 7000 clock 세팅했고 저장하고 나가기. 자, 지금 에러가 나면서 진입이 안 되고 있는데, 역시 예상했던 것처럼 이제 7000 clock부터 부팅이 일단 또 되긴 되네요. 또 바로 뻗었죠. 지금 에러가 나면서 부팅이 안 되고 있어요. 7000 clock 정도에서 지금 에러가 계속 나고 있고, 이 상태로 방치하면은 계속 자동 복구 넘어가면서 체크 디스크에 들어가서 윈도우가 뻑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단시키고 바이오스로 들어갈게요. 자, 일단 바이오스 진입을 했고, 지금 방금처럼 윈도우에서 계속 비정상 종료가 반복되면은 윈도우에서 자체적으로 지금 이 시스템은 체크 디스크를 돌려야 된다 라고 판단하고 부팅할 때 체크 디스크를 돌리는 명령을 걸어버립니다. 그러면 이 시스템은 부팅을 하면서 방금처럼 복구 모드에 들어가요. 그 복구 모드가 한 두세 번 또 반복되면 이제 체크 디스크를 돌리는데, 지금 메모리가 비정상적인 상태에서 체크 디스크에 들어가면 지금 설치되어 있는 SSD에 writing 작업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럼 writing 작업을 하면서 잘못된 메모리 상태로 writing 작업을 하면은 체크 디스크를 통한 디스크 쓰기 작업에서 잘못된 데이터를 써버려요. 근데 체크 디스크는 OS 영역에 쓰기가 가능하거든요.
최상위 권한이기 때문에. 그래서 OS에 잘못된 데이터를 써버리면 윈도우가 뻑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꼭 그 바이오스 진입해서 이걸 해주셔야 돼요. 바이오스 세팅을 초기화를 시키고 순정 상태에서 부팅을 한 두세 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순정 상태에서 정상 부팅을 한 두 번 정도 하면은 그러면 윈도우가 정상적으로 부팅이 된 시그널을 받고 체크 디스크 걸었던 걸 풀어요. 그래서 복구 모드에 이제 진입하지 않도록 그렇게 복원시켜 놓고 나서 다시 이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바이오스 설정했던 걸 풀고 부팅을 시킬 거예요. 자, 순정 상태로 부팅하고 다시 바이오스로 가겠습니다. 자, 순정 상태에서 요 정도 하면은 이제 복구 모드가 풀렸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시도를 하는 거죠. 지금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7000 clock에서 문제가 됐는데, 제가 판단할 때 일반 메인보드에서 8기가 모듈로 7000 clock 정도가 쉽지 않다고 얘기 드렸죠. 마찬가지로 지금 OCF 보드임에도 불구하고 7000 clock이 쉽지 않습니다. 이게 컨버터를 써서 더 clock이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어쨌든 지금 이 메인보드에선 7000 clock이 쉽지 않고 아마 여러분들 환경에서도 쉽지 않을 거라고 판단해요. 그래서 어쨌든 7000 clock은 부팅이 안 되는 걸로, 최대 부팅 가능 clock은 6800이고 6800에서 타이밍을 조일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1대2로 6800을 쓰느니 1대1로 6000으로 쓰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6000 clock으로 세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1대2로 세팅되지 말라고 1대1을 강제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서요, 이제 한번 전압을 넣어 볼게요. ASRock 보드에서 전압 넣는 부분은 DRAM profile configuration 들어가면 여기 DRAM VDD voltage, DRAM VDDQ voltage가 있습니다. 일단 디테일하게 세팅하면 여러분들이 어려워할 수 있으니까 국민 세팅급으로 할게요. VDD 1.35V, VDDQ도 1.35V 이렇게 입력하고, 국민 세팅이라고 하면 OPP급 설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Hynix 기준이고 삼성으로 시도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Hynix 칩셋으로 6000 clock에 1.35V가 부팅이 되는지 먼저 볼게요. 지금 타이밍은 다 auto 상태입니다. 지금 3200으로 부팅돼서 요 모양인데, 일단 지금 6000 clock의 타이밍을 auto로 두고 전압을 1.35V로 넣고 부팅이 되는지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 6000 clock의 타이밍은 auto고요. 지금 보시면 메모리 VDD 1.35V, 메모리 VDDQ 1.35V로 부팅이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일단 이 전압에서 에러가 없는지 잠깐 돌려보고요. 지금 1.35V가 6000 clock에서 사용 가능한지 테스트하는 겁니다. 이 전압이 사용 가능하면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타이밍을 조여 볼 거고요. 뭐 일단 대체적으로 전압 1.35V 쓰는 게 마이크론 칩셋이 아니면 크게 문제 없는 경우가 많았으니까 길게 돌릴 거 없죠. 어차피 타이밍 잡으면서 또 TM5 돌릴 거니까 그러면은 종료하고 바이오스 가서 이제 OPP급 설정이 들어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타이밍 설정하는데 들어가서 OPP급 설정이라고 하면은 CL30, 그 다음에 RCDRP를 M-die 같은 경우는 start point를 40으로 잡으시고 만약에 잘 돌아가면 38, 그것도 잘 돌아가면 36 이렇게 조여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A-die 같은 경우는 start point를 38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38, 이렇게 3개 타이밍만 잡아주면은 그러면 소위 튜닝 메모리 중에 6000의 CL30 튜닝 메모리 있죠. 그 정도의 속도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나가기. 자, 6000에 CL30, 38, 38 잘 들어갔고요. 여기 보면 66AGB 요거 8기가짜리 뭐 TM5 좀 돌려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저는 RCDRP를 36으로 한번 넣어보고 싶으니까 이거를 지금 종료하고요. 자, RCDRP 타이밍을 36, 36으로 한번 세팅을 해보고요. 저장하고 나가기. 일단 RCDRP 36 넣고 TM5 돌려보는데 이제 여기는 에러가 날 수 있습니다. 요 부분부터는 에러가 날 수 있으니까 TM5를 좀 돌려보시는 게 좋은데 뭐 한 5분 정도 돌려볼게요. 물론 더 돌려보는 게 좋은데 잘 돌아갈지는 1시간 이상? 근데 저는 녹화 중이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일단 XMP나 X4급 성능을 내려면 뭐 요 정도도 나쁘지 않고요. 근데 요거까지 건드려주면 좋아요. RFC 타이밍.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요거 한 5분 정도 돌려보고 RFC 타이밍까지 만지고 나서 잘 돌아오는 거 확인이 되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최소한 XMP X4 메모리 사지 않고 8기가짜리 노트북 메모리를 당근에서 저렴하게 가져와서, 저는 이거 두 개 13만원에 샀어요. 그러면 하나당 65,000원 정도죠. 1기가당 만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가져왔고, 사실 이 converting 어댑터 비용이 하나당 13,000원 정도 들어갔으니까 결국 세트로 하면은 메모리 모듈 하나당 지금 들어간 비용이 78,000원 정도 줬네요. 그래도 기가당 만원이 안 되긴 한데 이게 8기가 모듈이다 보니까 어댑터 비용 13,000원이라는 게 조금 비싸게 다가오는 것 같은데, 이게 16기가 32기가 모듈로 올라가게 되면 이제 어댑터 비용이 상대적으로 싸지죠. 이 정도만 해도 요새 데스크탑 튜닝 메모리는 이제 중고로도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노트북 메모리 중에 신품 메모리 말고 중고 시장에서 노트북 메모리가 좀 싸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메모리를 잡으면은 이렇게 좀 어댑터를 사용해서 데스크탑에서도 6000에 CL30, 36, 36을 쓸 수가 있다. 한 5분 정도 돌려봤는데 잘 돌아가니까 여러분들은 더 오래 돌리세요. 저는 녹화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하는 거고, 이렇게 빨리빨리 하는 근거는 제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정도는 되겠지 하고 넘어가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대충 돌리면은 나중에 다른 타이밍을 만지는데 에러가 나는데 그 타이밍이 아니라 요 RCDRP 때문에 에러가 나는 걸 수도 있어요. 그거를 저는 이제 경험상 더 빨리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건데, 여러분들은 좀 오래 돌려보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걸 권장합니다. 일단 종료할게요. 자, 바이오스 진입해서 이제 RFC 타이밍을 잡아볼 건데, 지금 이 메모리 특성을 하나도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 몇 정도 넣어야 될지, 원래 AMD의 예전 바이오스는 이 RFC 1번을 주로 썼는데 지금 최근 바이오스에서는 이제 1번이 아니라 이 RFC 2번하고 SB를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OCF 메인보드의 바이오스가 비교적 최신 바이오스를 설치하긴 했는데 어떤 걸로 동작할지 모르니까 일단 이 SB부터 한번 건드려 볼게요. 지금 6000 clock 기준으로 보면은 대략적으로 타이밍이 32 10 nanosecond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RFC SB가 130 nanosecond, 그 다음에 RFC2가 160 nanosecond, 순정 상태에서 160, 132 국룰입니다. Hynix 기준으로, Hynix 말고 다른 메모리는 아니고요. 지금 160, 130에서 조금 하향시켜서 설정을 해볼게요. 일단 RFC SB를 300 정도로 까볼게요. 요거부터 일단 저장하고 나가기. RFC SB 300 아마 잘 돌아갈 겁니다. 일단은 RFC2까지 조정하고 잡아볼게요. 자, 타이밍 세팅하는 데 들어와서 RFC2도 30 nanosecond 정도 깔 겁니다. 그러면 130 nanosecond 390이죠. 이렇게 하고 저장하고 나가기. RFC2도 부팅 잘 되고, 그러면 요 RFC를 390으로 이제 세팅하고 이제 TM5를 돌려볼게요. 자, 이번에 RFC1도 390 이렇게 맞춰주면은 RFC1하고 2가 이제 130 nanosecond 정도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나가기. 자, 부팅 잘 됐죠? 6000 clock에 30, 36, 36, 36, 그 다음에 RFC 390, RFC2 390, RFC SB 300. 이 정도 넣으면은 일반적인 튜닝 메모리 수준의 overclock이 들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TM5를 돌려보고요. 일단 오늘은 이 정도만 세팅을 할게요. 여기서 세부 타이밍을 더 조여보면 여러분들이 그걸 따라하느라고 좀 어려워 하실 수 있으니까 XMP나 X4 수준의 타이밍 조이는 거를 노트북 메모리를 데스크탑 메모리로 변환하는 어댑터를 사용해서 이 정도로 세팅이 가능하다는 정도 보여드리고, 사실 하기 전에 예상은 좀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오늘 잡은 타이밍은 CL, RCD, RP 그 다음에 RFC 타이밍 모두 메모리 칩에서 동작하는 타이밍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시그널이 converting 어댑터를 타고 올라와서 이제 메모리 칩까지 도착을 하잖아요. 그럼 메모리 칩에서 이 메모리가 CL, RCD, RP 명령에 따라서 각각 순차 동작을 하게 되는데 메모리 칩 내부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그것도 그냥 메모리 칩 내부가 아니라 메모리 칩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메모리 칩 하나에서 발생하는 타이밍을 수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6000 clock이라는 clock으로 부팅만 잘 되면 CL, RCD, RP, RFC 타이밍까지 변경하는 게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그렇게 크진 않았다라고 이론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6000 clock 부팅 되는 거 보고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밍을 조여본 건데, 이론적으로는 사실상 clock 부팅하는 것도 1차 타이밍 말고 간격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하나의 메모리 칩셋이 동작하고 나서 그 다음 메모리 칩셋이 동작할 때 메모리 PCB의 라인을 공유해서 사용하게 되고, 그거를 서로 침범하지 않게 어느 정도 간격을 두고 동작하게 되는데, converting 어댑터를 쓰면은 그 라인을 사용하는 시간이 약간 delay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그 간격 타이밍이 너무 타이트한 경우에 공유 위반이 발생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간격 타이밍을 너무 타이트하게 조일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만약에 clock이 안 올라가면 그 간격 타이밍을 조금 풀어주면 높은 clock 도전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했는데, 일단은 이 메모리가 8기가 메모리이기 때문에 제가 데스크탑에서 했을 때도 어쨌든 이 8기가 메모리로 7000 정도가 맥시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이걸 어댑터 써서 6800 정도까지밖에 안 되니까 여기서 더 clock을 올리려고 시도해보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대충 6000 clock 때려 맞추고 한 거고, 6000 clock 정도에서 간격 타이밍이 충분히 넉넉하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간격 타이밍을 따로 조정하지 않고도 그냥 요 정도 타이밍 조이는 거는 무난하게 지금 되는 모습이 보인 겁니다. 타이밍이 똑같으면요, 메모리 동작은 똑같은 속도로 동작합니다. 예를 들어 4차선 도로에서 차가 한 번에 4대까지 지나갈 수 있겠죠. 근데 한 번에 8대가 들어오면 이제 충돌이 발생을 하겠죠. 그러면 4대가 들어가고 나서 이제 거기 차단기가 있어요. 그 차단기가 예를 들어 타이밍이 8이다 그러면 8초마다 열리는 거야. 그럼 8초마다 열리면은 차가 한 대 지나가는데 8초도 안 걸려요. 그러면 8초마다 열렸을 때 4차선 도로에 4대가 딱 들어왔을 때 도로가 이미 넉넉할 겁니다. 그러면 그 차 지나가고 또 다시 옆에 라인에서 차단기가 또 올라가면 또 4대가 또 진입되고, 그러면은 이 노트북 메모리를 쓰던 데스크탑 메모리를 쓰던 8초 만에 차단기를 열었을 때 그 8초라는 속도가 충분히 4대가 지나갈 수 있는 속도라면은 데스크탑 메모리를 쓰던 노트북 메모리를 쓰던 결국 같은 시간 이내에 동일한 대수의 차량이 지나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타이밍이 동일하면은 성능 차이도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물론 이게 아무래도 환경이 환경이다 보니까 실제로 데스크탑 메모리보다 빠를 수는 없을 거고 잘 나와봐야 비슷하거나 아니면 약간 성능이 떨어지는 정도라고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크게 성능이 떨어질 거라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타이밍이 똑같단 말이에요. 이론적으로는 그래요. 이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게 일단 가성비적으로는 나쁘지 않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TM5 돌려놨던 게 다 돌아갔네요. 이거를 돌려놓고 외출을 좀 하고 왔는데 Absolute New Config에 10주기 세팅이 돼 있어서 생각보다 빡센 설정입니다. 근데 이게 32기가 기준으로는 거의 10시간 정도 돌아가는 세팅인데 지금 8기가짜리 두 개로 4시간 정도 돌린 거면은 굉장히 오래 돌린 거고요. 이상 없이 잘 돌아갔으니까 이걸로 잘 써도 될 것 같은데 좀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메모리 온도를 좀 모니터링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79.8도라고 떠 있는 거는 이건 버그고요. 잠깐 튄 겁니다, 위로. 근데 실제로 육안으로 확인할 때 이거 돌릴 때 68도 정도까지 올라가네요. 이게 두 가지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추정되는데 뭐 둘 다일 수도 있고, 일단 노트북 메모리라서 메모리 칩 간 간격이 좀 협소한 편이죠. 그래서 8기가임에도 불구하고 메모리 칩 간 간격이 좀 협소한 편이고, 그것만 가지고 온도가 68도까지 올라갔다고 보기에는 이유가 명확하진 않고, 아마도 이게 어댑터를 사용함으로써 뭔가 저항이 증가되어서 열이 좀 더 발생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스팟 쿨링 정도 한번 더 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전압이 1.35V 밖에 안 됨에도 불구하고 방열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방열판보다는 스팟 쿨링을 해줘야 됩니다. 방열판은 열을 쉽게 상승하지 못하게 저항해주는 그런 용도고, 실질적으로 열은 발산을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방열판을 끼우는 효과는 생각보다 별로 없을 거고, 스팟 쿨링을 쏴주면은 그래도 열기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어차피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게 보기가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위에다 스팟 쿨링용 쿨러 하나 딱 얹어가지고 잘 가려서 쓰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렇게 6000에 CL30, 36, 36, 그 다음에 RFC 타이밍까지 요렇게 간단하게 잡아봤고, 전압은 1.35V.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SODIMM 노트북 메모리를 두 개 꽂아서 16기가 구성을 한 겁니다. Hynix A-die 제품을 사용했고요. Hynix A-die가 아닌 다른 메모리들도 오버클럭을 시도를 해볼 예정이고요. 8기가 모듈이 7000 clock이 안 들어가는 걸 보고 이제 16기가 모듈 한번 구해봐야겠다고 열심히 찾아보고 있는데 먹을 만한 게 없어요. 16기가 제품이. 아무래도 노트북 메모리들은 싸게 판매가 되는 거는 거의 이제 메모리 업그레이드 하면서 노트북에서 적출한 메모리들이 많이 싸게 팔리는데, 그 중에 이제 16기가 Hynix A-die 모듈이 들어간 제품이 그렇게 흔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모니터링 하면서 뭐 괜찮은 메모리 있으면은 가져다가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 마땅한 게 눈에 띄지가 않네요. 어쨌든 지금 시점에서는 메모리를 싸게 어떻게든 구하는 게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런 짓거리까지 하고 있는 건데, 메모리 자체를 비싸게 사면 좀 의미가 없잖아요. 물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laughs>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그렇듯이 저랑 똑같은 짓을 해보시려고 메모리를 구매를 하시면서 메모리 중고가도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추정을 하고 있긴 한데, 아무튼 제가 이거 TM5 돌리면서 찾아본 바로는 아직까지는 1기가당 1만원 이하로 먹을 만한 메모리 아직은 있으니까 영상 빨리 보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시도해보기 위해서 메모리 빨리 확보하는 것도 나쁘진 않고, 어쨌든 뭐 메모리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이런 짓거리까지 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